Mm. Ooh, yeah. All of my life, I never believed in myself or what I had to offer this world. Trust me when I say it has been hard to make it this far. I have my share of scars. I've wandered near and far, searching for purpose in life. I understand now.
안녕하세요. 저는 소설가 소재원이라고 하는데요. 어, 우리가 이렇게 뜻깊게 모인 이유는요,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이 봉사는 굉장히 의미가 크거든요. 첫 번째로는 정말 돈이 안 드는 봉사가 가능하구나. 우리가 생각할 때 나눔이란 건 늘 돈, 즉 금전적인 것들을 기부를 해야지만 우리가 나눔을 실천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절대 아니었습니다. 오늘 보시면 알겠, 알겠지만 그 누구 하나 뭐 돈을 가지고 온 사람이 없어요. 모두가 재능을 가져왔고 재능이 없으신 분들은 아쉽게도 이 분야에 재능이 없으신 분들은 힘으로 다 자기 몸으로 이렇게 봉사를 하셨잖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 저희가 이렇게 찍은 그 촬영비나 모든 것들이 다 영원입니다. 절대 돈이 드는 봉사가 아니었다는 것이죠. 그게 저에겐 가장 의미가 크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탁상공로만 했던 그 우리 봉사 문화에 대해서 좀 경종을 울리고 싶었어요. 되게 화가 났던 이유가 아이들은 비싼 곳에서 살지 못해서 도심에서 떨어진 곳, 즉 시골이나 지방에서 많이 살고 있는데요. 시설들이 그쪽에밖에 없으니까요. 어, 그런데 우리는 늘 그, 그들에게 경치 좋은 곳을 여행시켜줍니다. 해돋이나 혹은 뭐 바닷가, 사람이 없는 곳. 그런데 반대로 이렇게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. 가-, 그 사람들이 과연 우리 장애인들이 어디를 좋아할 것인가? 여행? 물론 좋죠. 하지만 그 아이들은 사람과 섞여 한다는 거죠. 섞여 하고 싶다는 거죠. 사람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도시 생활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. 이 아이들 중 단 한 명도 극장에 가본 사람 없고 우리가 당연시하는 소극장이나 연극을 본 사람도 없습니다. 이 아이들이 진짜 바라는 건 진짜 누군가와 같이 번화가를 누비고 커피 한 잔을 하고 밥을 먹고 그리고 우리와 같이 생활하는 거예요. 이 모든 촬영들이 사람과 섞일 수 있는 하나의 첫걸음을 마련해주고 싶어서, 그리고 그들에게 정말 좋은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더라고요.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것들, 그게 가장 소중한 거 아닐까요?
동그랗게 하나, 둘, 셋, 활짝! 활짝! 한 번만 더! 하나, 둘, 셋! 한 번 더 마지막 하나, 둘, 셋! 됐어요.
수고했어요.
나눔, 봉사는요, 언제 어디서든 하실 수가 있어요. 하고 싶다는 신청만 하시면 돼요. 그런데 그게 어려우시다면 어, 제 페이스북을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거기에다가 언제든지 신청을 해주신다면 저와 함께 우리가 좋은 일을 하고 정말 행복한 무언가를 만들 수 있는 추억들을 제가 꼭 만들어 드릴 테니까 한번 쪽지만 주시면 돼요. 아니면 댓글을 주시던지 그렇게 해가지고 함께 우리가 화목하게 정말 어떤 것이 행복인지, 부러움을 느낄 수 있는 게 행복인지, 뭐 좋은 차 좋은 집을 사서 사람들의 시선을 받는 그런 부러움이 행복인지, 아니면 누군가 나누면서 어려운 누군가 나누면서 그 웃음을 공유하는 게 행복인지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꼭 우리 함께 봉사해요. 감사합니다.
이거 끝나기 전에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빠이빠이.
Hickory dickory dock. The